자, 전통 휴머노이드 로봇의 절대 강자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새로운 휴머노이드 로봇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달리기를 비롯해 텀블링을 하고 무거운 물체도 들었다 놨다, 심지어 던지기까지 할 수 있으며 아무리 발로 차도 넘어지지 않아 휴머노이드 로봇의 모션과 운동에서만큼은 경쟁자가 없을 만큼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아틀라스가 이제 현역에서 은퇴하고 그 자리를 더 뉴아틀라스라는 새로운 이름의 휴머노이드가 대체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더 뉴아틀라스는 어떤 로봇일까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와 피겨 AI 그리고 구글이 그리고 있는 미래 로봇의 전략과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보여주고 있는 로봇의 전략은 어떻게 다를까요? 7년차 현역 로봇 개발자가 오늘 이 영상으로 총정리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기존 유압식 액추에이터를 전기 모터로 대체했다는 점입니다. 유압식 액추에이터와 전기 모터는 가진 장단점이 매우 뚜렷하게 나뉩니다. 무겁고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더라도 큰 힘을 내고 싶을 때는 유압식, 조금 약하더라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고 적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싶을 땐 전기 모터를 사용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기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아틀라스는 뛰어난 운동 성능을 보여주었지만 공식적으로 연구용 휴머노이드였습니다. 상업적 판매용이 아니고 기술 연구에 활용하는 로봇이었으니 주된 관심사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기술력을 외부에 자랑하기 위함이 컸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가성비나 효율 같은 것보다는 가장 극적으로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형태로 개발이 이루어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키 150cm에 무게 80kg이 넘는 이 로봇이 백덤블링을 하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며 무거운 짐을 들고 던지고 하기 위해서 전기 모터보다는 유압 액추에이터가 더 알맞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여준 더 뉴아틀라스에서 전기 모터를 사용했다는 것은 더 이상 그런 극적인 운동 성능이 필요 없어졌음을 의미할 확률이 큽니다. 사실 테슬라나 피겨 AI 등에서 보여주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등의 로봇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공장에서의 노동자를 대체할 로봇을 만드는 것. 사람이 일하는 공장에서 백덤블링이나 뛰어내리기, 무거운 물체를 들어 던지기 등의 동작은 거의 필요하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개발되는 휴머노이드에 유압식 액추에이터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유압식 액추에이터는 큰 힘을 낼 수는 있지만 너무 무거운 데다 정밀하게 제어하기가 까다롭고 또 유지 보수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액추에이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내부 유체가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틀라스의 최대 구동 시간이 대략 20분 정도 남짓이 되는 것만 보아도 실제 현장에서 노동자를 대체하기에는 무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액추에이터 계통을 전기모터로 바꿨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기술력은 충분히 보여줬으니 우리도 진짜 쓸모있는 상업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거야 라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주목해야 할 것은 휴머노이드 팔과 다리의 동작 범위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번 공개한 더뉴 아틀라스는 굉장히 기괴한 동작을 연출합니다. 사람과 유사한 형태의 모습은 하고 있지만 사람은 따라할 수 없는 동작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모습이지요. 여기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미래 휴머노이드 로봇의 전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잠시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티머스 로봇은 머리부터 손끝, 발끝까지 거의 사람과 유사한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액추에이터의 배치부터 손가락 관절 등 사람의 모습을 본떠서 만들었지요. 여기에는 일론 머스크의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담겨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전기자동차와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지와 판단, 그리고 동작을 이루는 핵심 알고리즘을 통합하여 AI로 대체하려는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휴머노이드 로봇의 걸음걸이는 오래전부터 MPC, Model Predicted Control이라는 제어 알고리즘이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꽤 오랜 휴머노이드 개발의 역사에도 현재까지 보스턴 다이나믹스만큼 자연스럽고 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없었습니다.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제어가 얼마나 어렵고 수많은 노하우가 필요한 부분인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사명에서도 알 수 있듯 dynamics, 즉 동역학 기반의 모델, 제어의 강점을 갖춘 회사입니다. 아틀라스를 비롯한 다양한 로봇 개발 경력이 수십 년이나 되는 엄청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지요. 이런 회사를 단 몇 년 만에 같은 방식으로 따라잡기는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같은 방식으로 성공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어한 회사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이를 AI로 대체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한 핵심은 사람의 동작 데이터를 무수히 많이 확보하는 것이 되겠지요. 마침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라는 거대한 제조기업을 갖고 있고 여기서 일하는 수십만 명의 노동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유사한 키와 관절을 갖춘 로봇을 만들면 그들의 움직임 데이터를 그대로 로봇을 학습시키는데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이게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사람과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갖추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시 보스턴 다이나믹스로 돌아와 보면 이번에 공개한 더 뉴 아틀라스는 테슬라의 옵티머스만큼 사람과 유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과는 다른 기괴한 동작도 수행할 수 있죠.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제어에 관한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들은 굳이 로봇 운동 제어 관점에서 AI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이 갖춘 dynamics와 제어 노하우만으로도 충분히 자연스럽고 역동적인 로봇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강점을 극대화하면 사람이 못하는 동작까지도 수행하며 같은 공간, 같은 장소에서 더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수행할 수 있겠다는 계산을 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럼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테슬라나 피겨 AI 혹은 구글처럼 휴머노이드 로봇에 AI를 접목시키려는 시도는 하지 않는 것인가? 라고 궁금하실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마 아닐 것입니다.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연구, 개발하는 회사들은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바로 AI 기술을 어떻게 휴머노이드 로봇에 융합시켜 로봇 지능의 일반화를 성공시킬 것인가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피겨 AI와 오픈 AI 연합, 구글 등은 각각 전략은 조금씩 다르지만 모두 하나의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기존 로봇에 사용되었던 수많은 단위 기능과 알고리즘을 하나로 통합하는 AI 파운데이션 모델을 구축하는 것. 그래서 로봇 지능의 일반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복잡하게 엉켜있는 수많은 휴머노이드 내 코드 조각들을 거대 AI 모델 하나로 통합하여 사람의 음성 명령과 휴머노이드 로봇이 보고 있는 시야를 통해 스스로 판단하고 그에 걸맞은 행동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것 말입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만들 휴머노이드 로봇도 상업화를 위해서는 같은 목표를 갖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로봇계 스팟의 챗GPT를 연동해 사람과 소통하며 미션을 수행하는 영상을 공개한 적도 있지요. 그만큼 AI 기술을 접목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사실 이게 말은 쉽지만 넘어야 할 장벽이 아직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나 피겨 AI와 같은 회사들은 한 번에 하나의 AI 모델로 통합하는 것이 아닌 몇 가지 단위 기능들을 먼저 합쳐보고 나머지 기능들은 기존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AI 모델이 차지하는 영역을 점차 넓혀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비슷한 전략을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인 다이나믹스 기반의 로봇 제어 기술이 있는데 굳이 당장 이것을 AI 모델로 대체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인지와 판단을 수행하는 단위 기능들을 AI 모델로 통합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과 소통하고 상황이나 문맥을 이해해 적절한 액션을 만드는 부분 말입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휴머노이드 로봇의 상용화는 먼 미래의 일이었지만 지금의 로봇 전문가와 기업들 모두 휴머노이드 로봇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기업이 가장 먼저 상용화 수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게 될지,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만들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혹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엥지 유니버스였습니다.